정규 이 집 Noisy를 통해 각종 글로벌 차트를 점령한 스트레이키즈는 그들만의 강렬한 콘셉트와 독보적인 음악을 통해 꾸준하고 탄탄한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Step out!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와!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이렇게 곁에서 저희 항상 어, 도와주시고 좋은 영향 주시는 저희 제이와이피의 모든 형 누나들, 그리고 특히 저희 제이와이피 일본부의 모든 형 누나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고 싶고요. 또 저희 헤어 메이크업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형 누나분들 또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선 저희가 이렇게 또 올해도 영광스럽게도 골든디스크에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럽지만 저희가 또 열심히 스테이를 위해서 준비하고 어, 올해 고민했던 그런 무대들을 또 마음껏 펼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요. 어, 항상 무한한 사랑 주시는 저희 스테이께도 어, 올해도 변치 않고 정말 열심히 하겠다는 약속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음반 본상은 또 처음 받는 건데 정말 의미 있는 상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정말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는 스트레이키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Um, a really quick thank you to everyone, you know, out there all around the world. Um, you know, two thousand twenty-one flew by really, really quickly. Um, but I do hope, you know, two thousand twenty-two will be a fantastic year for you guys. Um, thank you to Stray Kids, the members. Thank you to Stays, and thank you to Golden Disc Awards for, you know, giving us this really great prize. And um, I hope that everyone's two thousand twenty-two can be a golden year. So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Thank you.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Golden Disc Award Best Album N C T one two seven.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시티 일이칠입니다. 저희가 이번 골든 디스크 어워즈에서 정규 삼 집 스티커로 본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발표하는 앨범인 만큼 여러분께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팬분들께서 보내주신 큰 사랑과 응원 덕분에 정말 행복한 이천이십일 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에도 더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보답하는 엔시티 일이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